디지털로 문서를 주고받을 때 이거 진짜 안전한가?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쵸? 오늘은 바로 그 디지털 세상의 신뢰를 꽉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국제표준 ISO 19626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어려운 얘기 같지만 사실 우리 생활이랑 정말 가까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아, 하실 겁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메일로 정말 중요한 계약서를 보냈어요. 근데 상대방이 딱 잡아떼는 거예요. 어? 저 받은 적 없는데요? 이러면 와, 진짜 난감하겠죠? 아니면 반대로 나는 보낸 적도 없는데 누군가 내 이름을 도용해서 문서를 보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런 정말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옛날에는 어땠어요? 중요한 편지는 봉투에 넣고 도장을 쾅 찍거나 왁스로 봉인해서 이건 아무도 안 뜯어봤다는 걸 증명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모든 게 인터넷으로 오고 가죠. 이 열린 네트워크라는 게 엄청 편리하긴 한데 그만큼 위험도 커진 거예요. 누군가 중간에 문서를 쓱 바꿔치기 할 수도 있고 위조나 변조는 뭐 너무 쉬워졌죠. 심지어 보내놓고 난 보낸 적 없다. 받아놓고 받은 적 없다. 이렇게 오리발 내밀기도 너무 쉬워졌고요. 바로 여기서 우리가 믿고 있던 신뢰의 아주 큰 구멍이 뻥 뚫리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럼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고 믿음직한 거 바로 등기 우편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메일이랑 비교해 보면 차이가 정말 확 나죠. 등기는 어때요? 보안 확실하죠? 배달됐다는 증명 확실하게 남죠. 나중에 법적인 문제 생겨도 효력이 아주 강력하잖아요. 근데 이메일이나 그냥 파일 전송은 이 모든 게 다 약해요. 불안하죠. 바로 이 디지털 세상의 치명적인 약점, 이 신뢰의 구멍을 완벽하게 메우기 위해서 등장한 게 바로 오늘 얘기할 ISO 19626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아이디어에 있습니다. 뭐냐고요? 바로 디지털 등기 우편을 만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ISO 19626이 바로 이 디지털 등기 우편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국제 표준인 거죠. 이 표준의 핵심은 신뢰 통신 플랫폼, 영어로는 Trusted Communication Platform, 줄여서 TCP라는 걸 만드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이 플랫폼을 거치기만 하면 세 가지가 확실하게 보장되는 거예요. 첫째, 문서가 중간에 절대 바뀌지 않았다는 무결성. 둘째, 보낸 사람이 진짜 그 사람이 맞다는 진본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죠. 보내거나 받은 사실을 절대 발뺌할 수 없게 만드는 부인 방지. 이 세 가지를 딱 보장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표준이 궁극적으로 하려는 건 딱 하나예요. 누가 뭘 누구한테 언제 보냈는지 이걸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빼도 박도 못하는 법적 증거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와, 정말 강력한 신뢰의 도구 아닌가요?
자, 그럼 이 똑똑한 디지털 우체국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원리가 궁금하시죠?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딱 3단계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보내는 사람이 받는 사람한테 문서를 직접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먼저 내가 문서를 이 신뢰통신 플랫폼 TCP라는 디지털 우체국에 맡깁니다. 그럼 이 우체국이 뭘 하냐면 신뢰통신 증거라는 일종의 디지털 등기 영수증을 딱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문서를 받는 사람한테 안전하게 배달해주고 그 영수증은 자기가 잘 보관하는 거죠. 어때요? 마치 국가가 공인한 우체부가 중간에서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고 도장을 쾅 찍어주는 거랑 똑같죠. 자, 그럼 이 디지털 우체국 시스템을 구성하는 선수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용어가 좀 나오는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방금 말한 TCP는 우체국 건물, 그러니까 시스템 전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TTP는 신뢰받는 제3자라는 뜻인데 바로 그 믿음직한 집배원 아저씨예요. 그리고 TCE는 배달이 완벽하게 끝났다는 걸 증명하는 배달 증명서고요. 마지막으로 신원 디렉토리는 맞아요. 정확한 주소가 적혀 있는 공식 주소록이죠. 이 네 가지가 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디지털 신뢰 시스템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완벽한, 정말 그 누구도 의심할 수 없는 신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가장 핫한 기술과 만나고 있거든요. 그 주인공이 누굴까요? 네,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한창 개발 중인 이 표준의 최신 버전, 파트 3의 핵심이 바로 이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는 거예요. 왜냐고요? 기존 시스템을 한 차원 더 뛰어넘어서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신뢰를 만들려는 거죠.
자, 이 차이를 한번 보세요. 기존 방식은 뭐였냐면 TP라는 중앙기관, 그러니까 딱 한 군데에 우체국 본점이 모든 증거를 보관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본점이 해킹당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죠? 신뢰 시스템 전체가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위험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블록체인 모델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 중요한 증거를 하나의 장부에만 쓰는 게 아니라 수많은 컴퓨터에 똑같이 복사해서 나눠서 저장하는 거예요. 이걸 분산 원장이라고 하죠. 이러면 누가 한 명이 몰래 데이터를 고치려고 해도 다른 모든 컴퓨터들이 "어, 너 틀렸어" 하고 막아버리니까 조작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예요. 특정 기관을 믿어야 했던 시대에서 이제는 조작이 불가능한 기술 그 자체를 믿는 시대로 신뢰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바로 이 파트 3이 미래의 분산형 디지털 신뢰 시대를 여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아주 활발하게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원리부터 블록체인을 이용한 미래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나랑 무슨 상관인데? 그쵸? 이 표준이 지금 당장 우리 삶에 왜 중요한지 그 답을 바로 우리 현실 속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사실 우리는 이 기술을 이미 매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앱으로 세금 고지서나 공공기관 안내문 받아보시죠? 그게 바로 이 ISO 19626 표준이 적용된 대표적인 사례예요. 전자문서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되니까 수많은 종이 서류가 오가던 복잡한 국제무역도 훨씬 간편해지고 굳이 은행 창구에 가지 않아도 스마트폰으로 대출 계약 같은 중요한 금융 계약을 맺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모든 게 바로 이 디지털 등기우편 기술 덕분인 거죠.
보시는 것처럼 공공행정은 물론이고요. 무역, 물류, 금융, 법률 계약까지 정말 우리 경제의 동맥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분야들 깊숙한 곳에 이 표준이 이미 뿌리내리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이겠죠.
그럼 앞으로는 어떨까요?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나라마다 다른 전자문서 시스템을 이 표준으로 하나로 묶으면 진정한 글로벌 전자무역 시대가 활짝 열리는 거죠. 또 아까 말했던 중앙화 방식과 블록체인 방식의 장점만 쑥쑥 뽑아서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오면 보안은 지금보다 훨씬 더 완벽해질 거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죠. 이 모든 게 종이 없는 사회로 가는 길이잖아요. 종이 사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니까 요즘 화두인 기업들의 ESG 경영에도 아주 강력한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모든 것이 디지털로 전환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는 뭘까요? 어쩌면 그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확실하게 증명할 수 있는 신뢰. 바로 이것이 아닐까요? 이 증명 가능한 신뢰야말로 앞으로 디지털 세상을 살아갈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될지도 모릅니다.